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노마스크 첫째 날입니다. 근데 전 끼고 있어요. 사실 빼고 싶은데 다 착용하고 계실까봐 저는 <laughs> 일단 끼고 있거든요. 과연 전 또 나갈 일이 있어서 나왔는데 사람들이 끼고 있을지 안 끼고 있을지 궁금하네. 여러분, 저는 면접 다 보고 나왔습니다. 하늘 맑다. 와, 근데 이제 벗어도 되잖아. 와, 근데 벗은 사람이 없어요. 좀 벗고 싶은데 벗은 사람이 없어. 나만 벗고 다녀. 이제 마트에 장 보러 가야겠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왔어요, 왔어요. 햄버거가 왔어요. 미니거 빅맥, 미니거 스낵랩. 여러분, 저는 슈비버거 먹습니다. 슈비버거. 버거 이렇게 뜯는 거 아시죠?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짠. 아직도 모르는 사람 있지 않았겠지? 슈비. 여러분, 저 오늘 영화 보러 가거든요. <laughs> 목소리 무슨 일이야. 오늘 닥터 스트레인지 개봉하는 날이라 영화 보러 갈 겁니다. 엄청 기다렸어요, 진짜. 닥터 스트레인지 보려고. 아, 영화관에서 팝콘 검색해볼까?
먹을 수 있겠지.
이제 풀렸으니까 먹을 수 있겠지? 취식 허용. 응? 거리두기 해제에 의해 실내 취식이 재개됩니다. 4월 25일부터 됐네. 슈비버거 너무 맛있어. 여러분, 그리고 저 이거 올리브영에서 이거 핀 샀었어요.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봤는데 효과가 있을지. 여러분, 앞머리 뽕이 조금 살았어요. 조금. 드라이도 안 하고 머리 살짝 덜 마른 상태에서 그냥 꽂아놓기만 했는데도 생각보다 잘 사는데요? 드라이기까지 하면은 더 완벽하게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떠나요! 둘이서. 아, 더워라. 어머, 날씨 무슨 일이야? 어우, 블라우스만 입고 나와가지고 더 추울까봐 걱정했는데 날씨 굉장히 덥다. 저는 이제 햄버거 다 먹고 닥터 스트레인지 보러 갑니다, 여러분. 마블 팬으로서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굉장히, 굉장히 기대가 돼요. 화장실 갔다 와.
오케이. 나왔고요.
너 안 먹어도 돼?
뭐 마실까? 아니면은, 아, 근데 배는 불러 사실. 팝콘 먹을라 했는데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어. 얘 누구야?
완다.
아, 완다야?
응. 오렌지에이드 하나 마셔.
학생들이 엄청 많아요. 오늘 다 학교 빨리 끝났나? 닥터 스트레인지 기대된다. 커플석, 우린 로얄석. 이런 느낌. 여러분, 저는 영화 보고 나왔습니다. 저는 되게 재밌게 봤는데 미니는 재미가 없답니다. 저는 막 눈이 즐겁고 막 팡팡 터지고 이런 거면 다 재밌거든요. 근데 왜 닥터 스트레인지 2가 이제 호러물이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좀 그래. 좀 그래. 그래도 저는 나름 재밌게 봤어요. 더 얘기하면 스포가 될 것 같으니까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웬일로 낑낑 안 거려? 어. 어이구. 보고 싶었지용? 보고 싶었지용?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옳지, 옳지, 옳지. 잘 있었어요? 아침부터 아주 바빴다, 바빴어. 이것만 해도 이렇게 피곤한데 일 어떻게 하냐? 안녕, 집 도착. 마루, 응가하러 가자. 옳지. 응가하고 오자. 엘리베이터 누가 탈지도 몰라서 안고 있어야 돼요. 아, 엘리베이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대체. 맨날 탈라 그러면은 엘리베이터가 꼭대기까지 가요, 꼭대기까지. 오, 잘 올라가네. 방금 전에 못 올라가가지고 여기 매달렸었는데. 겁나 웃기네. 캥거루야? 점프를 왜 이렇게 잘해? 마루 점프! 점프! 옳지. 여러분, 저는 이제 산책 다 끝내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영화를 보고 왔잖아요. 근데 영화를 좀 저렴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하나 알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대학생 때부터 쓰던 방법인데 세일 투나잇이라는 어플이거든요. 여기 세일 투나잇 보이죠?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 보면 숙박이랑 영화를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어서 숙박은 해본 적 없어요. 근데 영화를 보면은 이제 보면 CGV는 안 보이겠지만 9,200원, 메가박스는 8,900원, 그리고 롯데시네마는 9,400원 이렇게 한 사람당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요즘 영화관이 제가 예약하려고 보니까 그것도 영화관마다 다르고 관마다 다르고 좌석마다 다르고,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보고 온 곳은 메가박스에서도 로얄석밖에 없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당 13,000, 4,000원 하고 옆에 좀 더 좋은 좌석은 18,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둘이서 보려니까 3만 얼마씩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통신사 멤버십을 또 알아봤는데 메가박스가 해당하는 멤버십을 저희가 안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랑 미니 둘 다 SK텔레콤인데 SK는 롯데시네마밖에 안 돼요. 근데 안타깝게 순천에 롯데시네마가 없어요. CGV만 두 개 있고 메가박스 하나랑, 그래서 CGV를 갈까 하다가 CGV보다는 메가박스가 좌석이 더 좋아서 메가박스로 골랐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또 메가박스가 제일 싸요. 다른 거 다 9,000원대인데 메가박스만 8,900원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예약을 해가지고 좀 방법이 좀 특이해요. 먼저 결제를 해요. 티켓을 두 개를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문자로 링크가 날라오면 그 링크에서 이제 영화관 고르고 영화 고르고 시간 고르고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좌석을 1순위, 2순위, 3순위를 적어요. 그래서 한 5분 뒤에 문자가 오는데 그 문자에서 이제 확정된 좌석이 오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자리가 안 될 수도 있다고는 돼 있어요. 근데 전 한 번도 안 된 적이 없거든요. 원하는 좌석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는 꼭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편하게, 아니 저렴한 가격으로, 그러니까 멤버십이 있으면 장땡인데 만약에 멤버십이 없는 영화관을 가야 된다 할 때는 세일 투나잇, 당일 3시간 이후 영화만 가능하고 일반관만 사용 가능. 3D, 4D는 안 된다는 얘기죠. 원래 26,000원 정도 되는 로얄석인데 둘이서 16,000원 정도에 보고 왔습니다. 그냥 알려주고 싶었어, 이 정보를. 돈 많으신 분들은 그냥 쓰고 돈 아끼고 싶은 사람만. 호텔도 되게 많네. 와, 쇼캉스를 이걸로 예매할 걸 그랬나? 와, 호텔 엄청 많아. 무튼 끝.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 끝.